아우, 이게 왜 이래? 사진도 안 보이고 파일도 이메일로 보내야 되는데.
걱정 마세요. 산본 1동에서 어르신 스마트폰 활용 교육이 진행됩니다. 사진 찾기, 카톡 보내기, 검색 활용까지 하나하나 친절하게 알려드립니다.
이젠 스마트폰 사용이 어렵지 않습니다. 어르신도 스마트한 일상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어르신 내 손안의 미디어 2026년에 만나요.
만나요.
이거 어제 배운 거야. 이쁘지?
오.
스마트폰 정보분과는 스마트폰이 낯설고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 실생활 중심의 맞춤형 스마트폰 교육인 어르신 내 손안의 미디어 사업을 준비했습니다. 사진 보기부터 문자 보내기, 카카오톡 사용법, 인터넷 검색까지 일상에서 꼭 필요한 기능들을 차근차근 알려드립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어르신이 디지털 자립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고 가족, 이웃과의 소통도 더욱 활발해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말이에요. 동네마다 잔치도 하고 노래자랑도 하고 그랬잖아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놀고 상도 타고 흥이 넘쳤다니까요.
오, 맞아, 맞아. 요즘은 그런 자리가 별로 없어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산본1동 효사랑 어르신 큰잔치 현장에 와 있습니다. 어르신들과 함께 웃고 즐기세요. 웃음과 흥이 넘치는 특별한 하루. 보기만 해도 어르신들이 너무 행복해 보이시네요. 그래, 이런 게 있어야지. 한번 가서 놀아보자고요.
감사의 마음 함께 나누면 더 커집니다. 효사랑 어르신 큰잔치 산본1동이 정성껏 준비하겠습니다.
문화체육분과는 지역 어르신들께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이웃과 마음을 나누기 위해 효사랑 어르신 큰잔치를 기획했습니다. 공연과 다과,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 웃음과 감동이 함께하는 즐겁고 뜻깊은 문화 행사입니다. 이 자리를 통해 어르신들이 더 많은 웃음을 나누고 소중한 하루를 보내실 수 있도록 산본1동이 함께하겠습니다.
아랫집 할아버지 올해는 허리가 아프셔서 김장도 못 하신다던데.
걱정 마세요. 산본1동 주민들이 힘을 모아 김장을 할 수 있으니까요.
혼자보다 함께 이웃과 마음을 나누는 정을 담은 김치 나눔 사업.
산본1동과 함께 김장합시다.
행복 나눔 분과는 추운 겨울 이웃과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정을 담은 김치 나눔 사업을 준비했습니다. 주민들이 함께 모여 정성껏 김치를 담그고 독거 어르신과 저소득 가정, 다문화 가정 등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김치를 전달하는 나눔 활동입니다. 이웃을 향한 마음과 공동체의 온기가 담긴 정을 담은 김치 나눔 활동, 이를 통해 산본1동의 따뜻한 손길이 이웃에게 전해지길 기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산본1동 주민 여러분. 산본1동 주민자치회장 원영숙입니다. 방금 보신 영상은 산본1동 주민총회에서 제안된 2026년 주민참여 예산 사업입니다. 우리가 마주한 일상 속 불편함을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바꾸기 위해 주민 한 분 한 분의 목소리를 모은 결과이기도 합니다. 주민총회는 단지 투표의 자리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산본1동을 주민의 손으로 함께 만들어 나가는 과정입니다. 산본1동 주민자치회는 26명의 자치위원이 주민 여러분과 함께 더 따뜻하고 활기찬 마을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이 모여 지금 이 자리에서 산본1동 내일을 만들어 갑니다.
우리는
하나다!
와!
와!